기출 Best 11번 자릿수 구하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너무 중요해서 선생님 별표 하나 체크하고 가도록 할게요. 2의 9제곱 곱하기 5의 7제곱입니다. 2를 9번 곱하고요. 5를 7번 곱한 결과가 있을 거예요. 분명. 뭐 곱셈을 못하신 친구들이 없기 때문에 실제 이 결과값을 통해서 몇 자릿수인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만 2의 9제곱 뭐 512 정도는 할 수 있고요. 5를 7번 곱한다 값이 굉장히 큽니다. 거기에 512까지 곱하면 조금은 오래 걸리는 좀 복잡한 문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는 실제 계산을 통해서 자릿수를 구하지 않고 선생님과 어떻게 한다? 10의 거듭제곱을 만들어 보자라는 것이죠. 문제 푸는 방법을 기억하고 연습해 주셔야 됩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10의 거듭제곱을 만들어 보자라는 거야. 10의 거듭제곱 꼴로. 알겠죠? 자, 10이라는 것은요. 소인수분해하면 2와 5입니다. 쌤이 그래서 2가 9개, 지금 한번 쓰고 갈게요. 5가 7개의 곱셈이 되어 있는 건데 지금 2랑 5를 합치고 모아볼 거거든요. 2는 9개 있고 5는 7개밖에 없기 때문에 2를요 7개만 5, 7개로 이렇게 모아보고요. 2는 전체가 9개가 있었으니까 7개 썼으니까 2개는 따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2랑 5를 묶어줘야 돼. 한 팀으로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5의 개수 7개만큼을 2의 개수도 맞춰주자라는 뜻이에요. 쌤이 왜 이렇게 맞춰주겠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2랑 5는 팀이니까 한꺼번에 이렇게 쓸 수 있고 2의 제곱은 4가 되겠다. 그래서 2 곱하기 5는 10이어서 우리 친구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 자, 해석을 하면 자, 4가 있고요. 10의 7제곱이라는 것은요. 동그라미가 3, 4, 5, 6, 7. 그렇지. 요 지수가 의미하는 게 동그라미의 개수가 되겠다라는 거죠. 그럼 자릿수 몇 자릿수가 돼요? 동그라미 7개와 앞에 4까지 포함해서 총 몇 자릿수가 되겠다? 8자리 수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정답은 2번이 정답이 되겠다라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필기 한번 해주시면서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